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골로새서 2장 6절 7절. 여기서도 두 종류의 삶을 보게 됩니다. 첫째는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라는 말씀이 가리키는 삶입니다. 이 삶에는 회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는 사죄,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들여지는 일이 포함됩니다. 그런 다음 그리스도 안에서 걷는 삶이 언급됩니다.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라는 말씀이 이 삶을 가리키는데, 나무가 결실을 맺으려면 흙에서 끊임없이 생명을 공급받아야 하는 점을 가지고 설명합니다. 그 안에서 세움을 받아. 그가 유일한 터이십니다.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이로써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생활 행보와 대화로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산다는 것을 매일 입증합니다. 나무 뿌리가 흙에서 끊임없이 생명을 공급받듯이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데서 매 순간 생명과 능력을 공급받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이 작성한 신앙 고백서들에서는 회심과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일이 강조됩니다. 의롭다 함과 의롭다 함을 받은 이라는 단어들이 자주 사용됩니다. 하지만 성화, 곧 거룩한 생활이 언급된 예는 찾아보기 힘듭니다. 죄를 사함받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의이신 그리스도를 믿는 일에 관한 교리가 강조된 반면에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사시고 우리 생명이 그 안에 뿌리를 박고 있는 사실은 별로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십계명을 설명하면서도 마태복음 5장과 요한복음 13에서 16장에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계명들은 거의 언급하지 않습니다.
종교개혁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구주에 관한 진리의 터를 닦은 일에 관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게 마땅하지만 동시에 완전한 대로 나아가 매일 그리스도 안에서 행보하면서 믿음에 굳게 서고 그리스도 안에 매일 우리가 누리도록 예비되어 있는 풍성한 은혜를 맛보며 사는 데에도 힘써야 합니다. 성경이 참된 경건에 관하여 맨 처음 기록한 말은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들은 매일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면서 믿음 안에 뿌리를 박으며 그 안에서 풍성하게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